또 장민호 씨의 새 앨범이 또 발매가.
잘생겼다 장민호.
십 년 만에 나온 그 트로트 정규 이 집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나왔고요.
아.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거기에 콘서트까지 초대해 주세요.
네. 예, 그럴게요, 그럴게요. 예, 화반 멤버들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초대. 아니요, 선배님 초대해달라고요.
선배님.
예.
팀에서 첫 번째 주자를 모실 수가 있습니다.
자, 회의를 하시고. 자.
어, 지금 뭐야? 은가은 씨 손 든 거예요? 나와. 손, 들, 손 들었잖아, 이렇게. 나와, 나와. 예. 김서까지 할 때 김성환 선배님께서 어, 나다.
어.
너무 사람 놀래키면 안 돼.
점을 자주 보시나 봐요?
그런 거 좋아합니다.
아, 그런 거죠. 오늘 혹시 이 대결을 앞두고 누가 이긴다는 점은 안 보고 왔나요?
아,
말하지 말래요.
아, 우리한테만 얘기해.
우리한테만 얘기해.
아, 잠깐, 우리 목사님다. 이런 거 되게 싫어해. 이 얘기, 둘이 얘기하고 와.
알았어요.
잠깐만, 나 잠깐만 여기 있을게.
어, 진짜?
네.
어.
자, 일단 알고 있어.
자, 자, 어?
좀 드세요. 뭐라고요?
어? 티, 키, 타, 카.
티, 에, 카, 오케이.
카, 카.
티키타카! 티키타카!
아니.
오케이.
나오면 진짜, 진짜 소름이겠다.
쓰러집니다. 하던 길 그냥 떠나시 왜
어, 아, 어, 깜짝이야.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이게 이렇게 뜸을 들인 경우가 조금 있어서 백 점인 줄 알았습니다.
맞아.
굉장히 용한 분과 함께한 일 라운드였습니다.
자, 자, 어, 다 먹고 할래요?
아, 홍지훈.
다 먹고 하실래요?
아니요.
어, 다 뭘 먹고 해야 돼.
뭐 먹었어요? 아니, 와봐. 아이, 아이, 뭐 먹?
어, 어.
아니, 캔디.
캔디, 캔디.
캔디 아닌데?
목, 목. 요 캔디 때문에, 그쵸?
예.
네, 네.
어, 뭐.
아, 그래요? 왜 언니를 뽑은 거예요?
어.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와요.
날 보러 와요.
어가지는 우리 엄마.
감동부터 노래 실력까지 백 점인데 점수 확인하시죠?
그녀가 변했어요. 과연 구십육 이상이어야 됩니다.
백 점이 나와요?
어! 어머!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저희가 이제 화요일은 밤이좋아 진행하면서 노래를 정말 많이 듣거든요.
아.
저는 이 모란이란 노래가 저는 장담합니다. 이 노래가 이제 지훈 양이 방송 나오고 나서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커버를 하고 사랑을 받을 거라는 확신이 생.
네. 또 사랑을.
찬원이 노래.
아니, 메밀꽃, 메밀꽃 필 무렵. 선배님, 메밀꽃 필. 아, 모란.
메밀꽃.
예, 찬원의 노래는 메밀꽃 필 무렵입니다. 아니, 더군다나 찬원 씨가 또 오승훈 선배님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또 존경하고 좋아하는.
새끼 손.
네, 아, 메밀꽃 필 무렵.
점수 중요합니다. 자, 과연.
안 좋은가 봐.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제 말 믿으세요. 오늘 마지막 최후의 승리는 저희 팀입니다.
아, 그래요?
예, 저만 믿으세요.
반전이 있겠죠?
아, 저도 그냥 뭐라도 던져야 될 것 같아서 저만 믿으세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종경아 어서 와. 아, 잘한다. 신유가 밝아졌어요. 예전에 예전에 그 신유 씨가 화밤에 나오셨을 때
음.
네네.
태연 양이
음.
맞아.
신유 씨를 자신의 그 최 일 위로 뽑았던 거 기억하세요?
아, 기억하죠.
신유 삼촌.
와우!
신유 삼촌.
와우!
잠깐만. 어, 그럼 장민호 씨가 일 위 아니면
아니 잠깐만, 가만 있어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민호, 박구윤.
오지 마.
박구윤, 장민호.
아, 근데 이 위도 되게 기분 나쁘다. 박구윤 살아있으니까.
그러니까 빨리 좀 정리를, 빨리 좀 정리를 해야 되고.
네. 자, 살아있으니까 기분이 나쁘네.
정리.
너는 재밌지만 우리는 상처야.
자, 일로 오셔서.
우리 얼마나 상처받는데. 눈 감으시고. 박군 씨 눈 감으세요. 네.
자,
누구 뽑을까?
근데 아, 저기요, 죄송한데 근데 지금 제 시간 아니에요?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빨리 금방 끝냅니다. 축하합니다, 장민호 씨가 돌아왔고요. 박구윤을 이겼습니다. 박구윤을 이겼어요.
이게 지금 얼마 만이에요? 저희 이 년 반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돌고 돌아. 원, 투, 쓰리가 아, 이렇게 멋지게 서 있네요.
어, 야, one, two, three.
예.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박구윤을 이겼다. 이거 백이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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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거 백이야.
와, 정말 대박, 백점.
머리에서 발끝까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당신이 최고, 당신이 최고야.
여러분이 최고.
기대해도 좋아, 믿어도 좋아, 변함없을 테니까.
아, 지금 오 대 이고요. 오 대 이고.
네.
아, 그대로 넣어놨던 자, 요 행운권 라운드에 민트 색깔의 행운권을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요거 손으로 딸깍 한번 따주시죠. 자, 한번 찾으시죠.
자.
네. 어?
어머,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벌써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봤다, 봤다, 봤다.
어.
어. 자, 셋! 승점 플러스 사! 승점 플러스 사! 이겼다! 와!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즐겼던 <laughs> 오승근님이 주머니에 손을, 손을 넣었습니다.
아!
큰일 났어. 자, 네.
자, 자, 오늘 정말 덕분에 즐거운 시간 함께 보냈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주도 저희가 엄청난 무대 준비해 놓을게요.
네.
다음 주도 화요일은 밤이
좋아!